이게 1톤 포터 2 1톤 트럭.
1톤 트럭.
내부 공개하겠습니다.
열면 안 되는데 그거.
<laughs> 이렇게 생기십니다. 노란색 넘버판. 이게 5톤 카고,
가로 2250, 길이 6m 20.
가로 2250,
길이 6m 20.
길이 6m 20,
얘가 3m. 중간 지점.
중간 지점이 3m.
3m. 1 3 22동. 바퀴가 3개 있다. 1 3.
1 3
1 하나 둘 셋. 1 3.
1, 앞에 하나, 뒤에 3개.
뒤에 3개. 이건 5톤 축차.
5톤 축. 이 지금 올라가 있네.
올라가 있지.
아, 여기 가운데 올라가 있고.
차는 봐봐, 5톤 차처럼 생겼어. 5톤 차처럼 생겼는데 축이 하나 더 있어. 그럼 5톤 축차야.
아, 이 가운데 이거.
그렇지, 그렇지. 근데 이거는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 7m 40이야.
7m, 아까보다 기네?
길지, 훨씬.
길고 좀 얇은 것 같은데?
길고 가로가 더 넓어.
더 넓어.
2350이야 이거는.
오케이, 5톤 축차가 가로도 조금 넓고 10cm 정도 넓고, 5톤 차에 비해서 뒤로는 몇 미, 1m?
그렇지. 뒤로는 1m 20이 더 크지.
1m 20이 더 크다. 오케이.
한 팔레트 정도는 실을 수 있지. 한 요 정도? 이 정도 더 길다고 보면 돼.
오케이.
한 팔레트 더 실을 수 있어.
이게 투쓰리.
말하면 안 되고 25톤 차인데. 25톤!
이게 25톤 차인데 투쓰리라고도 하더라고.
투쓰리가 누가 그렇게, 누가 그래?
앞서발이라고도 하고. 그 인터넷에서 그렇던데.
그 용어를 그렇게 쓰면 안 된다고 이제.
아, 진짜. 그냥 이 바퀴 5개는 그냥 25톤.
25톤은. 그렇지.
오케이. 바퀴 5개는 무조건 25톤.
7톤 윙바디.
11톤. 이거 바퀴가 이렇게 생겼네.
근데 11톤 윙인데 거의 이거는 14톤 윙이라 해. 11톤 윙이랑 14톤 윙이랑 별 차이. 구분 짓기가 나도 배울 때는 잘 못 배웠어.
뭐라고? 11톤이랑 14톤이 구분이 안 된다고?
구분이 길이, 차 길이도 똑같고 10m 20에 가로 2400이고 싣는 거야. 이게 더 많이 싣겠지.
또 이런 식으로. 차이가.
차이가 좀 구별하기 어렵지 일반 사람들은. 그냥 이런 거 옆에 보고 아 이게 14톤 500 윙이구나, 이렇게 14톤 윙이구나 이렇게. 이거는 1 3 후반차.
저건 뭐야? 이게 1-3 후반차.
이거는 이제 아까 전에 말했던 14톤 윙보다 더 실을 수 있어.
아니, 근데 저 바퀴가 좀 작은 것 같은데.
18톤까지 실을 수 있어. 바퀴가 작은데 저게 더 무게가 더 많이 실을 수 있어.
예, 18톤.
바퀴가 3개잖아. 저게 축 내리면은 더 실을 수 있거든. 길이는 10m 20. 이거는 상승 윙이야.
10m 20. 그럼 25톤이랑 같은 길이네.
이건 상승 윙인데 이거 열어서 보여주고 싶은데
저거 풀어야 된다.
닫혀 있어서 못하겠다.
아, 풀어보자.
안 된다, 안 된다. 뭐라 한다 이거.
왜?
프로 봐줄까?
아, 그 정도 된다니까. 아, 이게 저 끝까지 이제,
저거는 상승윙이야. 상승인데 저거 올릴 수 있어. 저거는 위에.
그러니까 저 이게 완전 끝까지 올라가는 게 상승윙이라는 거다 이거.
사장님 위치가 어디십니까?
잘생겼네.
아, 큰일 났다. 이거 사장님 1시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차들 다 꼬있다 이래대. 배차 다 꼬이붙다. 이러면 사장님이 아무 말 안 하고 기다리셔야 돼요 그냥. 아니 차들 지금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30분 간격으로 차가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1시에 한 대 있었고 1시 반에 2시, 2시 반, 3시 이런 식으로 다 잡혀 있단 말이에요, 스케줄이. 그러니까 이게 텀이라도 놓쳐버리면 다 꼬인다고 배차가. 예. 그럼 사장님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. 늦었다, 아, 죄송합니다 하면서 뭐 그런 말을 하셔가지고 기다리셔야 돼. 그럴 수 있는 방법밖에 없어요. 예. 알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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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지?